안녕하십니까. 한강의 문명TV 최황규 목사입니다. 우리나라는 오랜 역사 가운데 국가의 맥통, 즉 맥과 계통을 이어오는 이 전승되어 오는 국가의 중심과 민족의 영혼, 이 맥이 있습니다. 척추에 척추뼈가 있듯이 이 민족과 국가에 유구하게 이어져 오는 맥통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통 가운데 문재인 정권은 대단히 이질적인 양태를 가진 정권 담당자들, 아주 이질적인 세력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적폐청산을 한다고 하면서 온갖 것을 다 들쑤시고 많은 사람들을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으로 잡아들였고 고통을 주었고 그것을 다 적폐청산이라고 하면서 희희낙낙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진정한 적폐청산이라고 하기가 어렵다. 마치 조선시대에 있었던 사화 당쟁을 연상시키는 그러한 착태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답답하고 우울하고 이 국가와 우리나라의 기본적인 틀이 와르르 무너지는 듯한 이 상황에서 최남선의 시, 한국 근대 문학의 선구자라고 하는 육당 최남선의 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권 사람들은 친일파리를 너무 해댔습니다. 모든 것을 다 친일파라고 하는 색안경을 가지고 그 잣대로 재단을 했습니다. 저것은 친일파, 친일파, 친일왜구, 죽창가. 이 사람들의 눈에는 최남선도 친일파의 괴수입니다. 그러나 육당 최남선이 천구백팔 년도에 발표한 시 바다가 소년한테, 해에게서 소년에게라고 하는 이 신체시는 일본의 식민지로 떨어지기 전의 시이기 때문에 이 친일파리들이 요 부분을 갖고 문제 삼기는 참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신체시는 시조와 현대시의 과도기적인 성격을 띤 장르다 해서 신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남선의 나이 열아홉 살, 한참 푸릇푸릇한 나이 때 만든 시입니다. 이 시는 천구백팔 년 창간된 잡지 소년의 권두시입니다. 이 시를 오늘날의 단어로, 현대 용어로 좀 바꾸어서 읽어보겠습니다. 해에게서 소년에게, 여기서 해란 바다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다가 소년한테. 철썩 철썩 척쏴, 때린다 부순다 무너버린다, 즉 무너뜨린다는 거죠. 태산 같은 높은 매, 집채 같은 바위돌이나 요것이 무어야 요게 무어야, 나의 큰 힘 아느냐 모르느냐 호통까지 하면서 때린다 부순다 무너버린다. 철썩 철썩 척 튜르릉 콱, 철썩 철썩 척 쏴. 내게는 아무것 두려움 없어. 육상에서 아무런 힘과 권을 부리던 자라도 내 앞에 와서는 꼼짝 못하고 아무리 큰 물건도 내게는 행세하지 못하네. 내게는 내게는 나의 앞에서는 철썩 철썩 척 튜르릉 꽉. 요즘 우리나라 상황을 보면 일종의 탈레반과 같은, 중국식으로 하면 이념에 사로잡힌, 광기에 사로잡힌 홍위병 스타일 사람들이 나라를 근본부터 흔들고 있고 무너뜨리고 있다고 이렇게 여겨지는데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많은 국민들은 현 정권을 신적폐 세력이라고 합니다. 신적폐 세력.
최남선의 시 해계서 소년에게, 그 가운데 가장 역동적인 단어, 힘있는 단어, 때린다, 부순다, 무너버린다, 무너뜨린다. 이제 이 대한민국에는 새로운 국가 중심 세력, 건강한 국가 중심 세력, 상식적인 국가 맥통 세력이 다시 그 중심에 나타나서 이 나라를 근본부터 흔들어 드리는, 무너뜨리는 이 신적폐 세력을 향해 파도가 되어서 때린다, 부순다, 무너버린다. 이것을 해야 하는 시기가 절실하게 필요하고 지금 당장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 나라를 혼란으로 이끌고 국민들을 두 쪽으로 갈라놓고 이 나라의 근본 틀을 헝클어 놓는 이 신적폐 세력에게 때린다, 부순다, 무너버린다는 이 다이내믹한 역동적인 국가 중심, 국가 맥통 세력이 일어나서 나라의 질서와 국가의 영혼과 국가의 기틀을 새로 잡아야 된다. 만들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최남선의 바다가 소년에게 철썩 철썩 적쏴 때린다, 부순다, 무너버린다. 새로운 국가 질서, 건강하고 상식적인 국가 질서를 화급하게 빠른 시일 안에 회복하고 다잡고 중심이 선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린다, 부순다, 무너버린다. 대한민국은 진리와 자유의 문명입니다. 이 진리와 자유의 문명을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특별히 재미동포, 제일동포, 유럽동포 등 해외동포들께서는 이 책 황하의 물결을 꼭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